일본 선사 미쯔이 오스크라이닝 몰사와 독일 에너지 개발 무역기업 유니퍼사가 3억 4천만 불 규모의 부유식 LNG 저장 및 재기화 설비인 LNG FSRU 건조와 용선 프로젝트 진행을 연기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유니퍼사는 지난 2020년 5월 관련 계약을 체결하고 몰사를 통해 자국 윌헬름셰이븐 LNG 터미널에 26만 3,000 CBM급 FSRU 한 척을 도입하려 했으나 최근 사업 재검토에 들어갔다고 외신이 보도했습니다. 용선 계약이 체결될 경우 FSRU는 대우조선해양에서 건조된 후 윌헬름셰이븐 LNG 터미널 프로젝트를 주도하는 LTW사에 의해 2023년부터 20년 동안 운용될 예정이었는데요. 프로젝트 관계자들은 그러나 몰사가 대우조선해양에서 확보하고 있는 맞춤형 설계 사양의 FSRU 선표는 유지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작년 5월 21일 공시를 통해 초대형 FSRU 한 척을 수주했다고 발표했었는데요. 당시 대우조선해양은 발주처가 중앙아메리카 지역 선주이며 계약 금액은 4,106억 원, 계약 기간은 2023년 6월 30일까지라고 밝혀졌습니다. 그리고 아울러 관련 프로젝트에 대한 최종 투자 결정이 내려져야 수주가 확정되는 계약이라고 설명했었습니다. 즉, 계약을 파기하지 않으면서 2023년 6월 30일까지 최종 투자 결정이 된다면 정상적인 FSRU 건조에 돌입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몰사와 유니퍼사는 해당 FSRU 사업을 추진하는데 2년가량의 시간을 들였었는데 유니퍼사는 프로젝트에 대해 매우 엄격한 기준과 세세한 접근 방식 때문에 준비 시간이 길어졌다고 전했습니다. 사업 추진이 이처럼 장기화되고 있는 가운데 유니퍼사는 작년 11월 LTW사가 계획을 재검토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해양에너지 시황의 악화를 배경으로 업체들이 윌헬름셰이븐 터미널에서의 LNG 수입 물량 예약을 주저하고 있다는 이유에서입니다. LTW사는 작년 10월 말 시장 동향 조사를 마쳤는데 대체적으로 많은 기업들이 프로젝트에 관심을 보였지만 가스 수입 물량 예약을 확정할 수 있는 업체 수는 부족했다고 결론을 내렸습니다. 유니퍼사는 충분한 수입 수요와 경제적 타당성이 확보되어야 윌헬름셰이븐 터미널 프로젝트의 최종 투자 결정을 내릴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로 말씀드리면 몰사는 유니퍼사의 FSRU에 앞서 대우조선해양과 2013년 263K급 규모의 FSRU를 건조해 2017년에 인도했었습니다. 대우조선해양이 건조한 FSRU는 올 FSRU 챌린저라고 이름을 명명하였는데 이 FSRU는 지금까지 전 세계에서 가장 큰 FSRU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대우조선해양과 더불어 삼성중공업, 현대중공업은 173K급 규모 이상의 대형 FSRU를 건조하는데 해외 조선사보다 훨씬 경쟁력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2017년 인도 스완 에너지사로부터 180K급 FSRU를 수주하여 울산 현대중공업에서 선박 건조 및 인도를 무사히 마쳤습니다. 그리고 삼성중공업도 역시 2017년 인도네시아 국영 석유회사 페르타미나 컨소시엄과 173K급 FSRU를 수주하여 거제조선소에서 건조하였고 지난달 31일 인도하였습니다. 이 모든 조선 3사의 FSRU는 일본 몰사가 조선소의 선박 감리와 함께 선박 인도 후 운용을 모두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FSRU 20여 척 대부분이 조선 3사가 건조한 것이기 때문에 앞으로 발주되는 FSRU 역시 대한민국 조선소가 수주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전 세계 경제가 다시 살아나고 LNG 수입이 늘어난다면 취소 위기에 있는 대우조선해양의 유니퍼사 FSRU뿐만 아니라 새롭게 발주되는 FSRU 수주 소식도 함께 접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선박 뉴스를 전해드렸습니다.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